이번 시간에는 날짜, 시간 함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날짜, 뭐 today 하면 되겠죠? 네, today라고 하시면 됩니다. today 괄호 열고 엔터를 치면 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 일을 반환해 주죠. 그다음에 지금 시간까지 표현을 해달라고 하는 함수는요, 예, now입니다. now 괄호 열고 엔터 치시면 네, 날짜와 시간까지도 반환을 해줍니다. 자, 다음은 데이트 함수 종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서 했던 방식과 조금 다르게 이번에는 예, 데이트라고 표현을 어, 하고 직접 key in을 하셔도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이제 인수니까 콤마를 쓰겠죠. 삼월 십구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다른 내용으로요. 이번에는 예, 날짜를 뭐 실수이든 일부러 뭐 했던 간에 이천이십일 년 예, 십삼이라고 입력시켜 볼게요. 십이월까지밖에 없습니다만 십삼으로 입력시켰을 때, 시켰을 때는 어떤 결과가 반환되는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동으로 넘어가죠. 네, 십이월까지 있기 때문에 일월 십구 일로 어, 반환을 해줍니다. 그러면 마찬가지겠죠. 자, 이천이십일 년, 아, today부터 해야 되네요. 아, 데이트부터요. 데이트, 이번에는 어, 이천이십일 년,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삼월인데, 그죠? 삼월, 삼월 달은 삼십일 일까지 있죠. 근데 실수로 뭐 삼월 삼십삼 일이라고 입력을 시켰다고 합시다. 그러면 네, 삼십일을 뺀 사월 이 일로 반환을 해준다라고 하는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자, 실제 날짜를 먼저 한번 입력을 시켜 볼게요. 어, 날짜 입력시키실 때 여러분들이 자, 이천이십일 년 뭐 보통은 어, 점을 쓰기도 하죠. 근데 어, 최초 입력 설정 자체가 기본적으로 표준 양식이 다시로 입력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다시로 입력을 시키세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삼월 십구 일로 할까요? 네, 삼월 십구 일 날짜를 입력시키면 오류가 안 생깁니다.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점을 썼을 경우에는 어, 계산 방법에 함수 명령에서 오류가 생기니까요. 네, 습관적으로 다시를 입력시키는 것으로 어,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서 이제 어, 자, 이어만 치면은 예, 결과가 이천이십일만 반환시켜 주겠죠. 자, 뭐 수식에 오류가 생겼다 되어 있습니다. 아, 범위를 안 넣네, 그죠? 네, 확인하고요. 그래서 데이터 값을 가져와야 되겠죠. 네, 여기에서 날짜는 예, 연도는 이천이십일 년 되겠죠. 동일한 방법으로요. 이번에는 예, month만 표현을 해달라. 발로 예, 여기에서 그러면 삼월을 반환해 주죠. 역시 이제 마찬가지겠죠. 예, 데이 하면은요. 예, 십구가 반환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교재에 있는 어, 데이즈 삼백육십은 예, 현실과 맞지 않기 때문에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배열 수식에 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실습을 하겠습니다. 배열 수식에서 두 크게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배열 수식은 이 비슷한 성격을 가진 데이터를 한 곳에 예, 일정한 형식으로 맞추어 가지고 이 모아둔 형태인데요. 주로 이제 표 모양으로 작성이 되고 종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 차원과 이 차원 배열로 구분이 돼요. 일 차원 배열은 다시 어, 여기서 수평 배열과 수직 배열 방식으로 예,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 주의하실 것은 이제 중괄호로 예, 구분을 한다는 것입니다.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요. 네, 중괄호가 들어가, 들어가 있죠. 네, 중괄호로 어, 시작과 끝을 예, 알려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수식을 다 입력시켰으면 컨트롤 Shift Enter 키를 동시에 예, 누르고 배열 수식을 예, 만들어 줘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어, 일 차원 수평 배열 등을 할 때는 먼저 범위를 지정해 줘야 된다는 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예, 가로가 되었던 뭐 세로가 되었던 범위를 지정하고 그 다음에 예, 범위 지정한 개수만큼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것만 예, 주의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엑셀로 넘어갈게요. 자, 실제 배열 수식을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범위 지정을 먼저 하라고 했죠. 예를 들어서 A, B, C, D, E 까지 하면은 총 다섯 개의 수평 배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는 중괄호 한다고 했죠. 그죠? 예, 중괄호. 그래서 수평 배열은 콤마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까지 하고 예, 중괄호를 닫아줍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Shift Enter 키를 눌러볼게요.
자, 자, 아무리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오류가 발생할 때에는 키보드 입력 방법의 설정이 이천십육 버전 이후에 반영을 못 시켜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제일 우측 하단을 한번 보세요. 우측 하단에 보시면 한글 배열 방식이 있습니다. 보시면 현재 뭐 한영, 뭐 전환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예, 이렇게 한국어 한컴 입력 키로 된 경우, 입력기로 어, 세팅이 된 경우 예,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 마이크로소프트 입력기로 이렇게 전환을 시켜주세요. 그렇게 하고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범위를 먼저 지정한다 그랬죠. 일, 삼, 사, 오. 그 다음에 는 중괄호를 먼저 치시고요. 현재 오까지죠. 네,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중괄호를 닫으시고요. 자, 컨트롤 시프트 엔터 키 하면 자동으로 예, 반영을 해주죠. 물론 우리가 편하게 그냥 일 입력시키고요. 자, 자동 채움 기능이 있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황에서요. 자, 포인트, 셀 포인트가 이렇게 바뀔 때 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편리한 것을 쓰시면 됩니다만 어, 한컴이나 어, 컴활, 컴활 이 자격증의 이제 그 이론 시험에 뭐 대비를 하시는 경우는 네, 시키는 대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요. 지정 함수를 써서, 써서 어, 적용을 해줘야 감점을 안 당합니다. 자, 이번에는 뭐 밑으로 해보면 되겠죠. 역시 뭐 일, 이, 삼, 사, 자, 네 개 정도만 해볼까요? 그러면 동일한 방법이겠죠. 는 역시 중괄호 자, 일. 이번에는 콤마가 아니고요. 어, 세로로 할 때는 세미콜론만 예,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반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자, 그 다음에 세미콜론 역시 삼, 세미콜론 네, 사, 오까지 한번 해볼까요? 오까지 하면은 당연히 에러가 생기겠죠. 자, 오, 그 다음에 닫고요. 컨트롤 시프트 엔터. 자, 뭐 우리 오까지 했지만 실제 사까지밖에 반영을 못 시켜주는 거죠. 네, 이렇게 좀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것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차원 배열로 넘어갈게요. 자, 이 차원 배열.
일반적으로 여기다가 합계를 구하라 하면 편하게는 이렇게 그냥 자동 합계 쓰시라고 했죠. 네, 자동 합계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반영을 해줍니다만, 네, 시험에서는 sum 기능을 어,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이제 배열 수식을 함수를 써라라고 명령을 어, 내릴 겁니다. 그러면은 자, 또 다른 방법은 물론 sum이 있죠. 예, 자, 이렇게 sum 하셔도 되죠. 자, sum sum. 자, 수량 곱하기 단가니까 구매액은 그죠? 수량 그 다음에 곱하기 단가. 자, 이렇게 했을 때 엔터 치면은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오류가 생기죠. 자, value라고 하는 오류에 여러분들이 그 원인을 좀 아셔야 됩니다. 엑셀에서 오류가 생기는 뭐 몇 가지 경우의 수는 이제 이론 시험에서 한 번씩 출제가 돼요. value라고 하면 어떤 오류겠습니까? 이 논리값 또는 숫자가 이 필요한 수식의 그 텍스트를 입력하였거나 혹은 이 배열 수식을 입력한 후 이 입력 단축키를 올바르게 누르지 않았을 때 발생합니다. 지금 어떠한 것을 배열 수식에서 적용을 안 했죠? 네, 바로 컨트롤 Shift Enter 키를 누르는 방식을 적용을 안 한 것이죠. 그러면 네, 밑에 해볼까요? 자, 동일하게 역시 네, 는 자, sum 함수를 활용을 하겠습니다. sum 수량 곱하기 단가 됐죠. 그 다음에 자, 컨트롤 Shift Enter 키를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계산이 이루어지죠. 물론 콤마로 표시해버리면 편하겠죠. 이렇게 어, 해보셨는데 이, 이렇게 하는 그 배열 수식 함수는 어, 우리가 지금 배웠던 sum product 기능하고 똑같죠. 그래서 어, 이미 학습했습니다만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네, sum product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sum product, 자, array, 자, 이제 수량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콤마로 구분을 해야 되겠죠. array 이는 네, 이렇게 해서 뭐 엔터를 치시면 어, 위의 결과와 예, 동일한 값으로 계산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뭐 편리한 기능을 쓰시면 되지만 네, 시험에서 요구하는 방식대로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배열 수식으로 넘어갈게요.
이 차원 배열 수식은 다소 복잡한데요. 일단 먼저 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자재 코드가 쭉 나와 있죠. 종류별로 네, 총 여섯 가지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문 금액은 수량 곱하기 단가를 해서 어, 주문 금액이 나와졌겠죠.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것은 이 주문 횟수, 즉 엠 일공공일의 주문 횟수와 총 주문 양을 알고 싶은 문제입니다. 배열 수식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먼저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내용을 먼저 좀 어, 익혀보시면요. 자, 일이라고 하는 값과 일이라고 하는 값이 있습니다. 그러면 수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수식, 즉 얘의 값과 또는 얘의 값이 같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진다 합시다. 자, 엔터 치면 어떻습니까? 결과가 true라고 하는 값으로 반환을 해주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예, 일이라고 하는 값과 영이라고 하는 값은 서로 다르죠. 역시 얘가 서로 같으냐라고 물어보면 결과 어떻게 반환해 줍니까? false라고 반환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내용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어, 익혀보실게요. 이번에는 자, 자 이렇게 했다고 합시다. 한 개는 true 값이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한 값은 일이라고 했으면 서로 내용이 지금 현재 다른데 true가 있을 경우, 즉 여기에서 true라고 나왔던 결과를 예, 실제 수식에서, 즉 이번에는 예, 이 값 곱하기로 해봅시다. 곱하기 얘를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결과가 일로 반환이 됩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요. false하고 영을 곱했을 때에는 결과값이 영으로 나와지죠. 자, 이 방법을 현재 활용해서 자동으로 배열 수식 함수를 써서 주문 횟수를 한번 구해보라고 하는 게 현재 문제예요. 자, 다소 뭐 복잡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한 번만 해보시고 다양한 방법들을 익혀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현재 자재 코드 엠 일공공일, 자, 엠 일공공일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주문 횟수는 일 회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값은요, 일이라고 하는 반환 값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열 수식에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 키를 활용해서 배열 수식 함수를 활용해서 주문 횟수를 자동으로 구해보라 라고 하는 것이 현재 문제인 겁니다. 배열 수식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 는 해볼게요. 일단 합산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sum을 해주는 거죠. 자, sum. 자, 괄호를 열고요. 자재 코드에서 찾아와야 되는 거죠. 그럼 자재 코드가 어딥니까? 자, 자재 코드가 범위가 이렇게 되죠. 자, 이 자재 코드 범위, 우리가 복사를 해야 되니까 절대 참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에프 사를 키하겠습니다. 자, 절대 참조화 시키고 얘의 값이 자, 뭐와 같은지, 즉 H 현재 이죠. 즉 여기에 지금 M 네, 뭐, 뭐였습니까? 엠 일공공일이 입력되어 있죠. 자, 아무데나 찍고 엠 일공공일까지 넣겠습니다. 자, 에이치 이 값이죠. 자, 일단은 이 값에 밑에서 지금 활용했던 보시면은 true라고, 얘가 true가 나올 수도 있고 지금 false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true인 경우는 어떻게 돼요? 곱하기를 하니까 일의 값으로, 즉 횟수로 반환을 해줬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가요, 곱하기를 하는 거죠. 곱하기 일 값을 곱하기 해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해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예, 컨트롤 시프트 엔터 한번 쳐볼까요? 에러가 생기겠죠. 어떤 에러 했습니까? 자, 주문 횟수가 영으로 나와버립니다. 그죠? 자, 원인을 찾기 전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 값을 한번 입력시켜 볼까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실제 개수만큼 여기 반환되는 걸 알 수 있죠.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이름 아무리 입력시켜도 제로로 나오고요. 자, 예를 들어서 삼을 입력시키면 삼으로 반환됩니다. 자, 이 원리를 이용해서 현재 여기에 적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류가 생겼습니다. 일 회가 분명히 있는데 예, 영이라고 반환이 되었어요. 에프 이 키를 눌러서요. 원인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파악이 됩니까? 사칙연산에서 이 현재 sum 기능을 우리가 썼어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예, 괄호의 개수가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뭐요? 얘부터 먼저 계산을 해야 되죠. 이 값을 먼저 예, 같은지를 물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괄호는 여기에 해당되고요. 자, 이 괄호는요, 맨 끝에 끝까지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맨 끝에서 다시 괄호를 한번 더 쳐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자, 엔터 키를 치면 어떻습니까? 주문 횟수가 예, 일 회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나머지는 원리를 터득하셨으면 그냥 그대로 복사를 해볼게요. 그러면 천이는 두 번이네요. 천이 한 번, 천이 두 번 맞네. 그죠? 자, 이렇게 어, 좀 복잡하지만 여러분들 한 번만 이해를 하시면 쉽게 납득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총 주문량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먼저 정확하게 이해를 어, 하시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즉 일, 일 같기 때문에 true 값으로 반환을 했죠. 는 이라고 표현을 할 경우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수식, 즉 곱하기는요. true가 결국은 일이라고 하는 뜻이죠. 일 곱하기 삼 하면은 네, 삼이 나오는 결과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 true는 바로 일로 인식을 하고 수식에서 곱하기는요, 이 바로 and로 인식해서 결과값을 일로 반환해 준다라고 하는 원리를 먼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신다면 자, 이 총 주문량도 어, 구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는 자, sum이죠. 자, 이번에는 괄호를 예, 한 개 미리 더 치겠습니다. 자재 코드 어, 먼저 불러서 이 자재 코드가 예, 어차피 이제 우리가 복사를 할 거니까 절대 참조화 시켜버려야 되겠죠. 예, 절대 참조 시키고요. 는 자, 에이치 이죠. 자, 엠 천일에 해당하는 것과 같은지를 먼저 묻고, 그죠? 자, 그 다음에 괄호를 닫고요. 이번에는 예, 곱하기를 하는데 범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량이죠. 주문량, 우리가 양을 알고 싶은 거니까요. 자, 그래서 주문량을 예, 곱하기를 해서 역시 절대 참조시켜야 되겠죠. 에프 사. 그 다음에 괄호를 닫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엔터, 즉 배열 수식 함수를 쓴다는 거죠. 자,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주문량 백 개가 나옵니다. 엠 천일 수량 백 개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다시 한번 에프 이 키를 누르시든지 아니면 이 수식 입력줄에서 정확하게 이해를 한번 어, 다시 반복해서 한번 해보시고요. 자, 나머지는 이렇게 복사를 쭉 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 수식 입력줄을 보시면 네, 어떻습니까? 아, 지금은 잘못됐네요. 컨트롤 Z 하면 되겠죠. 네. 수식 입력줄을 한번 보시면 여기에 네, 중괄호가 들어가 있죠. 중괄호로 시작하고 중괄호로 어, 표시가 된 것으로 봐서 예, 바로 이 배열 수식 함수를 썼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바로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산 대리점의 주문량 합계라고 하는 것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어, 이 단순히 이제 sum 함수만 써서는 안 되겠죠. 부산 대리점, 즉 여기에 있는 대리점 중에서 만약에 즉 if 함수를 써서 부산이면, 그죠? 부산일 때 합계를 구하라 라고 하는 방식으로 수식을 입력시키셔야 됩니다. 다소 복잡하겠지만 한번 예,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는 예, sum 괄호 열고요. 자, 이번에 역시 아, if 함수를 쓴다 그랬죠. 자, 일단 if 함수를 주문해 볼게요. 만약에 역시 괄호를 열고요. if 함수, 즉 어디서 어디 비이죠 이번에는. 자, 비이입니다. 자, 여기 값이 아, 전체를 들어가야겠죠. 물론 범위를요. 자, 여기에 값이 뭐하고 같으냐라고 묻는 거죠. 즉 이제 부산이죠. 우리가 부산에서 예, 부산에서 주문한 양의 합계를 구하고 있으니까요. 부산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if 함수는 앞에 조건을 넣고 그 다음에는 참값입니다. 그죠? 부산이면 그 다음에 수량을 알고 싶은 거죠. 주문량을 알고 싶은 거죠. 주문량, 즉 여기서 여기까지의 값입니다. 주문량을 계산을 해달라, 합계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괄호를 몇 개 쳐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계산을 해보세요. 부산인지의 여부를 물었으니까 if 함수를 닫아주고, 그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제일 끝에 sum 함수도 역시 괄호를 닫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괄호 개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잘 식별을 하셔야 돼요. 다 되었다고 한다면 컨트롤 shift 네, 엔터키를 치면 되겠죠. 총 삼백칠십오 개로 나옵니다. 실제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자, 부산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네, 부산 두 개네요. 그러면 수량 이렇게죠. 그러면 삼백칠십오 개가 맞습니까? 자, 다시 한번 에프이 키를 눌러서 한번 보세요. 자, if 안에 해당되는 값이 여기서 여기까지죠. 자, 비이에서 비십일입니다. 그죠? 이 범위에서 얘가 부산이면, 그죠? 부산이면 뭘 반환하라 되어 있습니까? 이제 디이에서 디십일, 즉 수량을 계산하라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sum에 해당하는 값의 합을 구하라. 배열 수식으로 입력을 시켰습니다. 어, 좀 전에는 잘못했네요. 자, 그 다음에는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이번에는 서울 대리점의 주문량 평균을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자, 평균 같으면 당연히 우리가 이제 average 함수를 써야 되겠죠. 네, 서울 대리점의 주문량 평균입니다. 역시 네, 이번에는 average를 쓰면 되겠다. 그죠? 네, average. 자, average 함수를 쓰는데 역시 조건이 들어가야죠. if면인 거죠. 네, 그래서 어, if 괄호 열고요. 이번에는 자, 일단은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겠죠. 네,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그죠? 얘가 뭐면은요? 서울이면이죠. 네, 그래서 얘가 서울. 자, 서울입니다. 그러면 실제 가져올 값은요. D에서 디십일이죠. 자, 수량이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역시 괄호를요, 두 개 쳐야 되겠죠. 그리고 Control Shift Enter. 평균을 구했죠, 이번에는. 그죠? 백육십이 점 오의 평균값을 반환을 어, 해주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이 서울과 부산 대리점에 예, 서울과 부산 이번엔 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 서울과 부산 대리점의 주문량 예, 합계를 구해보라 하겠습니다. 역시 sum을 쓰겠죠. 그러면 는 자, sum입니다. 그죠? 네. 자, sum. 이번에 역시 조건문을 쓰겠죠. 네. if가 이제 두 번을 쓰는 거죠. 위에 했던 방식을 두 개를 어떻게 해라? 플러스 하는 방식이겠죠. 그래서 sum if 네. 괄호 열고요. 역시 여기에 값 중에서 얘가 무엇이면 얘가 네, 서울이네. 그죠? 먼저 서울이면 자, 서울이면 어떻게 합니까? 콤마 뭐 해라? 예, 수량. 그죠? 괄호를 먼저 닫아서 하나 끝내고요. 합산이니까요. 플러스. 자, 이번에도 역시 네, if겠죠. 네, if 괄호를 열고요. 이번에는 이 범위에서, 그죠? 자, 이 범위가 뭐면은요? 는 이번에는 부산입니다. 그죠? 쌍따옴표 네, 부산. 그러면 음, 실제 가져올 값은요, 수량이죠. 네, 수량. 자, 맨 끝에 역시 괄호가 중요하죠. 괄호 몇 개입니까? 네, 한 개, 두 개겠죠. 컨트롤 shift enter. 그러면 총 칠백 개의 값이 반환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네, 좀 이 배열 수식에 관한 내용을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